안녕하세요. 없으세요?
장관님, 김만배 신학림 허위 인터뷰 의혹이 정치권도 흔들고 있는데 대선 조작으로까지 비판하는 목소리 나오고 있습니다. 법무부 장관으로서 좀 어떤 수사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입장 좀 주시죠.
극단적인 편향 언론들이 반박할 기회 없이 하기 위해서 투표 며칠 전에 조직적으로 어떤 허위 뉴스를 퍼뜨렸다면, 그리고 그것이 어떤 특정 후보를 밀기 위한 의도였다면 당연히 그것은 중대한 범죄가 될 겁니다. 민주국가라면 어디에서나 그렇겠죠. 그 여부를 검찰이 철저하고 투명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장관님, 뉴스타파는 이 허위 인터뷰가 아니라면서 김만배 씨 육성 전체를 어제 저녁에 공개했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셨는지요?
허위 인터뷰가 아니라고는 안 했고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, 이렇게 얘기했던데요. 그렇죠? 어떤 특정 언론들이 자기들이 미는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유리한 보도를 검증 없이 허위인 줄 알고 보도했다면 그건 당연히 문제죠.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일정 부분 드러나니까 핵심은 거짓 여부가 아니라 다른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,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거짓 보도를 안 하는 게 언론 입장에서 중요한 게 아니라면 도대체 언론한테 뭐가 중요합니까? 언론에게 거짓 보도를 하지 않는 것보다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까? 저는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 그건 언론이 아닐 것 같은데.
장관님, 죄송합니다. 한 가지만 더, 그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 그 뉴스타파 입장은 사적인 대화가 이어져서 그 매끄럽게 편집한 것 정도였다. 그리고 중수부의 윤석열 부장 라인이 이제 봐주기 수사를 했다는 그 취지에는 어긋나지 않는다. 이렇게.
거기 보면 분명히 윤석열 후보가 커피 타줬다라는 말이 돼 있잖아요. 기자님, 그걸 취지라고 이렇게 퉁쳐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? 그렇죠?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누구를, 내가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누구를 도, 누가 어떤 사람이 돈 받았다 이렇게 하는 거하고 그 사람이 아는 사람이 돈 받았을 수 있는데 라고 그게 취지로 묶어지는 건가요? 정확한 말이었고, 그리고 우리 모두 그 의도가 뭐였는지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주장이야 자기들이 한 건 관계없지만, 그리고 그걸 보도했던, 그걸 받아서 보도했던 언론들도 이례적으로 잘못이라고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민주당 쪽에서는 이러한 의혹 관련해가지고 여당에서 비판하는 것은 황당무계하다, 뭐 대선에 대한 영향도 미미하다라는 식으로 좀 말이 나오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.
그리고 앞으로도 대선 같은 거 선거 한 3일 남겨놓고 검증 안 되는 어떤 조작 뉴스를 탁 때리고 그게 영향을 안 줬으니까 나중에 괜찮다 이렇게 선거를 하겠다는 건가요? 그렇게 우리가 그런 정도의 사회에 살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? 범죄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수사해서 밝혀서 검찰이 잘 처벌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 장관님, 대선 개입 여론조사 사건 특별수사팀을 이제 어제 검찰에서 구성했는데 이게 그 네이밍도 대선 개입 여론조작이거든 사건이라고 이제 만들어졌거든요. 이게 둘 사이에 금전 거래가 아니라 정치권에 좀 조직적인 개입이 있었다고 판단하고 계신 건지.
법무장관 판단하는 것은 없고 검찰이 잘 밝힐 거라고 생각합니다. 됐죠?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